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환님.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키가 작아서 취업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엄마에게 나를 왜 이렇게 낳았냐고, 도대체 나를 왜 이렇게 키가 작게 낳았냐고, 정말 짜증난다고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그 당시 엄마가 그 말을 듣고 서러워서 통곡을 하셨고요. 통곡을 하며 우셨던 기억이 지금까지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어머니는 시간이 지나 돌아가신 지금 제 가슴은 더욱더 아파옵니다. 채환님, 제가 사과를 했어야 하는데 엄마에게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제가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아 엄마가 되어보니 내가 원하는 대로 낳을 수도 없고 자식을 내가 원하는 대로 기를 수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엄마에게 상처를 드렸던 기억이 지금도 저를 괴롭히고 엄마가 돌아가신 후 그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을 치유할 수가 있을까요? 아무리 후회해도 엄마와의 관계에 큰 아픔을 느끼고 있습니다. 과거의 행동을 후회하고 있습니다만 진정 엄마에게는 그 사과를 하지 못했습니다. 누군가의 상처가 얼마나 오랫동안 남아있을 수 있는지, 그 마음의 치유가 왜 중요한지 잘 보여주는 그런 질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다는 그런 사실을 깨닫고 사과를 하고 용서와 화해의 순간들이 우리의 삶에 다가오면 좋지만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될 확률이 좀 적죠. 하지만 과거로 인해서 본인의 삶을 자꾸 벌주고 본인을 힘들게 한다는 것은 자신을 삶의 울타리에 가두는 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부터 어머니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삶 속에서 실천하고 엄마한테 못했던 그 사랑을 자식에게 실천하고 딸 자식이 계속해서 고통받고 있는다고 알면 엄마도 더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 망자가 원하는 삶도 아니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가 내리사랑 그러잖아요. 부모에게 받은 사랑을 부모에게 되돌려 줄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자식을 향해서 되돌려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귓전명상센터에 오신 분 중에 한 분이 저에게 비슷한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머니에게 심하게 화를 내고 어머니에게 말로 상처를 주고 힘들게 한 적이 있었다고 해요. 엄마한테 용서를 구하고 엄마한테 잘못을 뉘우치고 그것을 빌고 싶었지만 어머니께서 이미 돌아가신 후라고 했어요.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셨대요. 제가 그분에게 드렸던 말씀은 다른 게 아니라 돌아가신 어머니가 원하는 삶이 무엇일까를 추측해 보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자꾸 후회하고 엄마에게 남아있는 마음이 불편하면 내 자식, 내 가정도 불편하게 될 텐데 주변의 사람들에게 사랑과 배려를 더욱더 실천하고 베풀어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과거는 되돌릴 수 없으니까. 그래서 현재를 통해서 과거를 속죄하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랑과 배려와 마음을 나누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더 잘하는 것이 어머니께서 원하는 삶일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렇게 실천을 하셨어요. 삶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라고 저한테 소통을 해주셨는데 제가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 질문자님들이 대부분 다 엄마한테 용서를 구해야 되고 엄마한테 사과를 해야 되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착각이에요. 엄마를 미워하고 엄마한테 왜 내가 이렇게 작게 태어나서 왜 유전자가 이래 그렇게 화내고 엄마한테 짜증을 냈던 그 엄마에게 사과하고 용서를 받을 게 아니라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고 자신을 못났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유전적으로 원하지 않는 체형으로 태어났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게 엄마 아빠의 문제가 아니라 엄마 아빠는 그냥 돌아가시면 끝이에요. 본인에게 본인을 죄악시하는 마음이에요. 그게 죄악이에요, 죄악. 본인을 죽이는 마음이라니까요. 엄마한테 용서를 구하고 아버지한테 용서를 구하고 떠난 망자한테 용서를 구해서 뭐해요? 다 돌아가셨는데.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어떻게 바꾸느냐? 내가 나를 미워했고 내가 나를 못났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나를 위해서 용서하고 내가 나를 위해서 이해하고 내가 나를 챙기고 내가 나를 다독여야 돼요. 이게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딜레마예요. 마음 공부를 하지 않으면 이걸 몰라요. 항상 마음 공부를 하지 않으면 대상, 바깥으로 향해 나가기 때문에 이걸 내 안으로 되돌려야 돼요. 빛을 내 안으로 되돌려서 반추해야 된다니까요. 이걸 뭐라고 그래요? 네 글자로. 회광반조라는 거예요. 바깥으로 나가는 내 시선과 빛을 내 안으로 되돌려서 나를 비추어야 돼요. 지금까지 엄마가 떠나시고 난 다음에도 엄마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 엄마에 대해서 회개하는 마음을 자꾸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성장을 못해요. 망자한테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망자는 이미 망자예요. 영가예요. 인연이 다 한 거예요. 생자와 인연이 다 한 거예요. 근데 자꾸 망자에 대해서 인연을 잡고 있으면 생자가 자꾸 안 좋아요. 왜 어리석은 짓을 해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면 매사가 괴로워요. 내가 아무리 어떤 짓을 했든 간에 내가 부모님에게 어떤 말을 했던 간에 이제 참회했다면 이제는 스스로를 용서하셔야 돼요. 끝까지 그걸 잡고 있으면 안 돼요. 그걸 부모님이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랑과 자비를 통해서 본인을 껴안아야 됩니다. 사랑과 자비를 통해서 본인을 껴안아야 돼요. 어머니와의 이별은 자연의 섭리예요. 회자 정리라고 그랬잖아요. 회자 정리. 만난 인연은 반드시 헤어진다. 물론 잘 헤어지면 좋지만 뭐 어떻게 해요. 인연이 그렇게 됐는데. 지금까지 본인의 죄값을 다 치렀다 생각하고 어머니가 원하지 않는 삶을 저는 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문제의 원인을 자꾸 부모님에게 찾지 말아요. 내가 효도를 못했고 부모님한테 그런 말을 했고 부모님한테 상처를 줬고, 이게 뭐예요? 다 원인을 부모님에게 두고 있는 거예요. 부모님 때문에 키가 작았고 부모님 때문에 왜소했고, 그 마음이 본인의 기저에 깔려 있는 거예요. 무의식 속에. 문제가 본인 안에 있는데 바깥에서 찾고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엄마한테 미안하고 또 엄마한테 또 잘못했고, 이게 뭐예요? 엄마한테 집착하고 있는 마음이 아직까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본인의 삶을 지금 나락으로 빠뜨리고 있단 말이죠. 자, 적어봅니다. 반, 구, 저, 기. 문제의 원인을 자신에게 찾아라. 너 자신을 알라란 뜻이에요. 문제의 원인을 엄마한테 찾지 말고, 문제의 원인을 과거에 했던 행동에서 찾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물고 지금 내 자신에게 찾는 거예요. 그게 수행자예요. 방구적이란 거예요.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솔루션을 드린다면, 어머니에 대한 생각이 아직까지는 잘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머니에 대한 감사일기를 쓰는 게 좋아요. 첫 번째 솔루션, 어머니 감사일기. 억지로 떠올릴 필요는 없고 어머니가 생각날 때마다 잠시 몇 가지의 감사한 내용을 적어요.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이 내용만 계속 적는 것도 괜찮아요. 한 두 문장 적고 딱 덮어놔요. 또 엄마 생각날 때 또 적어요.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덮어놓고 반나절 있다 또 생각나면 또 쓰면 돼요. 이게 엄마에 대한 감사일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솔루션은 엄마에 대한 미안함이 떠오르면 엄마와 비슷한 존재들 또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하세요.
세상에 의미 있는 일을 해서 복을 지으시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진정 망자를 위한 복이에요. 떠난 사람들을 위해서 <laughs> 천도제 지내고 제사 잘 지내고 그렇게 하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라고 보지만, 저는 그런 마음보다 더 위대한 마음은 천도하는 길은 하늘의 길을 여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늘의 뜻을 받들으란 말이에요, 여러분. 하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부처님의 뜻이 뭐예요? 가난한 이에게 먹을 걸 주고, 배고픈 이에게 먹을 걸 주고, 헐벗은 이에게 옷을 주고, 목마른 이에게 물을 주고, 오염된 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청정함을 주고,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에게 연탄을 주고, 꾸중물을 먹는 아이들에게 우물을 파주고, 지구를 위해서 한 그루 나무를 심고, 화장해서 옥병에 넣어가지고 갖다 놔봤자 뭐합니까? 물론 기념이야 되죠. 그거는 그걸로 끝내고 세상을 향해서 그분의 영가를 위해서, 망자를 위해서 복을 짓는 것이 진정 큰 천도다. 이걸 여러분께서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솔루션은 봉사활동을 통해서 어머니에게 못한 사랑을 세상에 전해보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올라오는 마음들을 잘 해결하시고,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과거를 후회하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어머니에 대한 마음에 집중을 하는 것이 과거에 대한 집중이에요. 그러니까 현재를 아름답게 살아가고 어머니가 남겨주신 사랑을 세상에 나누는 것이야말로 그것이 어머니에 대한 복이고 가장 큰 감사의 표현이다 생각하셔야 돼요. 질문자님들 같이 함께 또는 과거에 대한 실수와 후회가 있는 분들에게 이 말씀을 한번 따라해 보죠. 확언해 봅니다. 자, 따라합니다. 나는 과거의 실수를 용서하고 희망을 선택한다. 나는 과거의 실수를 용서하고 희망을 선택한다. 어머니의 사랑은 내 삶 속에 빛으로 남아있다. 어머니의 사랑은 내 삶 속에 빛으로 남아있다. 나는 내 주변에 봉사하고 희망을 전한다. 나는 내 주변에 봉사하고 희망을 전한다. 이 확언을 쓰고 필사하고 하루에 적어도 한 10번 정도는 읽고 쓰시기를 바랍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내 안에 살아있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슬프면 엄마도 슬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방긋방긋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